네, 안녕하세요. 오늘 도지코인 가져왔습니다. 도지코인 지금 이백이십사 원 지나가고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백십 원 지지라인, 이백십 원 지지라인 아직 이탈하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차트 한번 보자면 지금 상당히 호재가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뭐 계속 말씀드리는 거긴 하지만 유월 십삼일 에프오엠씨 이때 금리 인하 결정 여부가 나옵니다. 올해 금리가 어떻게 될지, 이때 모든 전체적으로 차트가 이렇게 쏠지 아니면 조정 장세로 들어갈지 이때 결정이 되는데, 확실한 건 이 전까지 모든 코인들 뭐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뭐 이더리움 같이 메이저 코인들 사월달에 낙폭에 이은 되돌림 반등이 나오고 있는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지금 최근에 가격대 회복한 이유도 그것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거의 지금 일억 지금 들어가고 있죠. 이더리움도 오백오십만 원 선까지는 충분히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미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중점적으로 다뤄드릴 거는 도지코인 과연 일 차 목표가가 어디인지, 일 차 목표가, 그리고 저희가 왜 오르는지, 왜 오를 건지 이유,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거고, 저희가 지금 앞으로 추세가 좀 어떻게 지나갈지 시장 상황, 시장 반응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구독이랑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저희 만약에 지금 도지코인 오늘 일 차 목표가 불러드릴 거긴 한데 영상으로 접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delay가 조금 생길 수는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위-, 이제 번-, 있는 번호로 도지 혹은 도지코인 보내주시면은 저희 전문가분들이 일 대일로 붙어서 문자 이때 지금 도달했으니 매수하셔도 됩니다 라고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로 도지 혹은 도지코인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일봉 차트 보고 있는데요. 일봉 차트 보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 지금 사월달 다른 여타 알트들과 같이 사월달에 쭉 내려주고 나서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이때 물려 계신 분들의 물량대 소화가 아직까지도 안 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이쪽에서 거래량이 한번 터져준다면 금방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고, 도지코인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백십 원의 지지라인이 정말 좋은 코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하늘색 장기 이평선 그리고 주황색 단기 이평선이 크로스하는 골든크로스 매수 타이밍에 한번 나와 주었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어느 정도 조금 당겨보면 지금 계속 음, 양봉 꽂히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자리에서 끝났어요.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에서 음봉들을 양봉들이 덮어주는 장악형이 나와주면서 사실상 도지코인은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일 차 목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일 차는 이백오십 원, 이백오십 원 잡아가시면 되겠고, 저희가 삼백삼십 원을 어느 정도 최종 목표가로 잡고 있는데 이건 아직 컨펌 중입니다. 삼백삼십 원 나오는 차트가 나온다면 바로 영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시간 대응이 어느 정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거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문자로 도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게 컨펌이 될 때, 컨펌이 될 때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느 정도 시장 상황도 어느 정도 보면 여러분 도지코인 자체가 현재 뭐 시가총액 팔 등인 거는 다들 아실 겁니다. 시가총액 팔 등인 거는 이미 아실 텐데 저희 최근에 네, 한 트레이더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뭐 칼 레오라는 사람이 현재 가치 대비 이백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다. 도지코인 오랫동안 뭐 비밀, 비밀 뭐 횡보 모시기 이것보다는 밈의 왕 뒤처지지 않을 거다. 바로바로 나올 거다 라고 전망을 했는데 앞서 말씀드린 유월 십삼일 에프오엠씨 이전에 대한 반등과 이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충분히 이백이십 퍼센트 만들 수 있다. 사실상 제일 무서운 게 수직 상승이죠. 밈코인들은 시바이누, 도지코인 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시바이누도 영상 업로드 될 건데 시바이누도 목표가 짚어드렸으니까 꼭 영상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께서 암호화폐에 투자하신다는 건 어찌됐든 간에 수익에 항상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우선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주변 알트코인들도 덩달아 상승하는 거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대부분 아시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뭐 사 년 만에 돌아온 반감기, 그리고 최근 미국에서도 그렇고 홍콩에서도 그렇고 이티에프 승인도 나는 등의 호재가 많이 겹쳤었죠. 하지만 비트코인 가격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직까지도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예. 각종 전문가분들 이제 일억 오천만 원 선, 이억 선 돌파한다고 예측은 했지만 금리 인하 이번에 밀렸죠. 그리고 중동에서 전쟁 났죠. 악재들도 겹치면서 횡보하는 장 아직까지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제가 앞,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암호화폐 하는 이유가 곧 긍정적인 수익을 내기 위해서인데 지금 상황에서 매일같이 비트코인 오르기만 기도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상승할 때 하락할 때 모두 똑똑하게 수익 내실 수 있어야 해요. 물론 혼자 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식 같은 경우는 한 회사의 자본이 담겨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회사의 어느 정도 상황을 보죠. 코인으로 따지면 시장 상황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는 무엇보다도 캔들 보셔야 됩니다. 차트 보셔야 돼요. 카-, 차트. 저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으로 돈도 많이 만져봤고 트레이더분들 차트 교육도 많이 나갑니다. 그런 저도 하루에 차트 공부 아직까지도 세네 시간씩 다섯 시간씩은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패밀리분들 수익률 이런 식으로 챙겨줄 수 있는 거고요. 패밀리분들 중에 칠십 대 어르신분들도 매일같이 연락하면서 지내니까 이제는 차트 웬만한 트레이더만큼 보십니다. 뭐 이분께서 물론 제가 드리는 신호도 잘 따라오시지만 혼자 매매하실 때 가장 잘하시는 부분이 저희 모토 중에 하나입니다. Slow and steady, 천천히 꾸준하게 가는 겁니다.
혼자 매매하실 때도 한탕 한탕 가져가시려는 게 아니라 천천히 꾸준하게 거래하시는 매매 습관이 생기셔서 수익률도 굉장히 잘 나오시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남들 암호화폐 다 시작해서 돈 벌고 있어서 나도 해봐야지 뭐 뒤늦게 업비트 설치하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거, 급등코인 소식 드리는 거 전부 무료니까 지금 비트코인 핫할 때 같이 돈 좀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만드는 거고요. 저희 카톡방 입장한다고 해서 저한테 시드 컨설팅 받아간다고 해서 돈 드는 거 일도 없습니다. 이십일 년도 불장 때 여러분 돈 못 벌어가셔서 많이 아쉬우셨잖아요. 올해 다시 옵니다. 지금부터 어느 정도 공부하시면서 천천히 수익 내시는 습관을 들이셔야지 불장 때 큰 수익 가능하십니다. 암호화폐 언제까지 미루실 겁니까? 지금도 늦지는 않았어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밑에 나와 있는 숫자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나 카톡으로 매일 아침마다 급등코인 소식, 비트코인 진입 시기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다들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